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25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25장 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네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24장의 멸망과 심판의 모습 속에 이제 25장에 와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응답하기 시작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오늘 장면을 보면 심판이 있고 나서 하나님의 회복과 구속의 역사가 이어지는 것을 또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이죠. 이사야서의 큰 두 기둥, 참으로 무섭게 열방을 심판하시고 예루살렘을 심판하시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 놀라운 구원을 완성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인간은 율법을 어기고 언약을 깨뜨릴지라도 하나님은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그 언약을 완성하실 것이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 오늘 25장입니다. 악인이 자랑하던 모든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고 영원히 다시는 건설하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강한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의 권세 앞에 겸손하게 고개를 숙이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겁니다. 심판의 날에 그 심판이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 남은 자들에게는 놀라운 구원이 선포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1절에서 5절은 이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이 몰아칠 때 하나님께서 그 빈궁한 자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환난당한 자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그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저희들이 피난처가 되시고 그늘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비로소 안전하게 보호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 보면요, 미래의 그날에 이루어질 이 소망의 메시지, 참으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완성하실 귀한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지만 미래의 소망은 현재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습니까? 지금 견딜 수 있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뚫고 나갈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고난과 이 어려운 역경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결국은 완성해 주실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그 구원을 완성해 주실 것이니까 그 미래에 대한 그 완성된 그림은 바로 현재 속에서도 여전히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오늘 바로 그런 부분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 정말 피할 수 없는 힘든 일들을 현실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사야서를 보면요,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가 선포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인 현실의 삶에서 여전히 기세등등한 악인의 모습들을 보게 되고 죄악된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 속에서만 있다면 저희들 안에 와, 이러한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있구나 라고 하는데 현실 속에서는 여전히 이 악인이 득세하고 이 공의와 정의가 완성될 그림을 보면 참 행복하고 와, 그래, 하나님이 이러한 세상을 만드실 거야 라고 하는데 또 한편에서는 여전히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안타까운 공의와 정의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좌절하게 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현실적인 실제적인 이런 모습들 속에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서 8절은요, 이 승리의 축제, 그날에 이루어질 승리의 축제를 저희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기름진 연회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메시지, 열방에 대한 심판, 너무나 긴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그 심판의 메시지 속에 숨은 하나님의 의도를 저희들이 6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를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결국 승리를 이룰 것이고 그 승리 가운데 연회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셔요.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만민을 위하여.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속에는 모든 열방들이 다 멸망하고 모든 자들이 참으로 피할 길 없이 그렇게 심판 가운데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뜻은, 하나님의 본 마음은 만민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이 구원 안으로 들어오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서 8절에는요, 모든이라는 단어가 4번 이상 등장합니다. 모든 만민이 하나님 안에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그 크신 손이 펼쳐져 있습니다. 모두 다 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손으로 그 그늘 아래로 들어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가장 극상품의 포도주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사망을 멸하십니다. 눈물을 씻겨주시고 우리의 모든 수치를 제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완전한 구원을 바라본다는 것, 이러한 간절한 마음과 기쁨, 그것이 9절에 표현되어 있죠. 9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이 말씀은 저희들에게 오늘 주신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지금의 우리의 삶을 여전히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그분을 기다리고 그 만군의 여호와가 지금의 힘들고 어려운 이 현실 속에서 저들을 여전히 보호하시고 결국엔 완성해 주실 것이다. 결국에는 이 모든 일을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승리의 연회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이것이 오늘 저에게 주시는 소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소망의 메시지가 쭉 가다가 마지막 10절에서 12절은 여전히 악인들이 득세한 그 모습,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누르시고 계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셔요. 마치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7절 말씀 보는 것 같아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그날에 모든 남은 자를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의 권세를 멸하시고 연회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구원을 완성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죠. 그런데요, 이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에 34장 6절 7절에 7절 마지막 부분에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현실 속에서 죄 가운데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현실에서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거룩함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의 간절한 기대하는 그 백성들에게 주실 놀라운 승리가 있어요. 그 놀라운 승리만 바라본다면 지금의 우리의 현실은 모든 일들 가운데 승승장구하고 나아갈 것 같아요. 그런데 여전히 패배가 있고 여전히 불의가 있고 여전히 실패와 좌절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현실을 맞닥뜨릴 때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그렇게 이 나라가 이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현실이 그러지 않을지라도 깨어 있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이 메시지를 저희들이 들어야 됩니다. 오늘 많은 은혜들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힘든 세상 속에서 살아갈 소망의 메시지가 풍성하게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찬양되어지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는 소망이 없어 보여요. 지금 직면하고 있는 많은 문제들, 코앞에 있는 그런 원수들을 공의와 정의가 무너지고 가고 포악자가 폭풍 가운데 우리를 넘어뜨릴 기세가 올지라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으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오늘 말씀과 같이 포악자의 폭풍 같은 핍박과 또 저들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폭풍같이 밀려올 때 하나님께서 요새가 되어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순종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저희들을 얼마나 안전하게 보호하시며 언약을 완성해 가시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 속에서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